자, 시험에 잘 나오는 토착적 발생, 지방적 발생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얘는 지방의 특수성에 의해 일정한 지역이나 일정한 집단에서 항상 일정 수준으로 발생하는 것을 토착적, 지방적 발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흔히 우리는 이거를 풍토병이라고 하죠. 여기서 나오는 토착적의 토자와 풍토병의 토자는 흙토자예요. 그래서 그 지역, 그 지방을 뜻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풍토병의 형태라고도 이야기하면서 지역에 따라서 꾸준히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강 주변에 있는 민물고기를 섭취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 지역에서 간 디스토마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섬진강 유역 쪽에 살고 있는 분들이라든지 그다음에 많은 강들이 있죠. 뭐 한강도 있고 낙동강이 있는데 그 지역에 사는 분들에게서 간 디스토마가 흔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토착적 발생 감염병은 간 디스토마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장티푸스 같은 경우는요, 수인성 감염병입니다. 보통 얘네들은 오염된 물을 공급받았을 때 발생을 하는데 그 지역, 그 지방의 상수도 위생 수준이 낮게 되면 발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토착적 발생, 풍토병이 시험에 굉장히 좀 잘 나왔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잘 나왔던 게 세계적 발생, 팬데믹이라고 하는 범유행적 발생이 또 시험에 자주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유행을 하는 경우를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범유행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범이라는 거는 넓게 발생을 한다, 넓을 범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대륙에 걸쳐서 확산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몇 년 전에 COVID-19, 코로나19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었죠. 많은 사람도 사망을 했고요. 그 다음에 2009년에 신종 인플루엔자 H1N1이 등장을 하면서 이때도 많은 사람이 감염이 되고 많은 사람이 사망을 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WHO에서 지금은 세계적 발생, 팬데믹 상태다라고 발표했던 게 대표적으로 코로나19와 H1N1 신종 인플루엔자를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세계적으로 발생을 하는 경우에는요, 감염력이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치명률, 사망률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또 볼 수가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